네.
어, 제가 이제 연준이 형한테 고마운 뭐 잠깐만, 내가 연준이 형한테 무슨 얘기를 해야
잠깐만.
칭, 칭찬을 하면은 연준이가 고맙구나.
돼? 칭찬을 해야 돼?
아, 할 얘기가 없어.
응. 아니 아니 맞지 맞지.
아, 기분 되게 나쁘네.
어, 아니 아니 많아 많아. 어, 연준이 형 요즘 드립 치는 거 진짜 날이 갈수록 점점 재미가 없어지고 있어요. 조금 자제하면은 좋은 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고맙구나로 대답은 통일합니다.
네, 고맙구나로 대답해야 돼.
고맙구나.
고맙구나.
음. 할 말이 없어요?
<laughs> 야, 있어봐. 아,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야?
아니 아니 아니.
아니 아니 뭐 진지하게 해도 되죠.
아, 오케이.
진지하게
진작에.
아니 수빈이 형 이렇게 했으니까 네 명은 진짜 칭찬을 하자.
네, 네 명 진지하게 하면 이제 수빈이 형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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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세요.
자, 태현아, 요즘 작업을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아주 자랑스럽구나.
고맙구나.
어?
<laughs> 고맙구나로 통일하랬어요.
기분이 왜 안 좋아?
고맙구나.
그래.
네, 범규 형 요즘에 항상 너무 활기차고 좋은 에너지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서 조금만 자제해줬으면 좋겠어요.
응.
<laughs>
어, 고맙구나. 아, 우리 휴닝이 요즘에 자꾸 귀여운 척도 하고 하는데 나는 너가 녹음할 때 롤리 보일 때가 더 좋았던 것 같구나. <laughs>
고맙구나.
<laughs>
고맙구나. 우리 수빈이 형.
어.
하...
진지하게 칭찬한다며.
하...
그래서 고민하는 거잖아.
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은 것 중에 수많은 것 중에 하나를 뽑아.
진지하게 할 게 없는 거야.
아!
야, 머리가 지끈거려 막.
엥? 골랐어?
휴닝아, 너 마음 이해해.
네, 어우 너무 힘든데.
예?
아, 잘 컴백했어요.
야, 고맙구나 해.
고맙구나 해야지.
고맙구나 해.
고맙구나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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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훈훈하다.
야, 훈훈하다. 아, 정말 훈훈하네요. 네. 네.